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육일 월요일 달코라 뉴스입니다. 지난해 디에프더블유 지역에서 백만 달러 이상의 주택 거래율이 이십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미주 한인 이민 백이십 주년을 기념하는 미주 한인의 날 달라스 기념식이 지난 십사일 토요일 오전 열한 시 캐롤턴 카요리 리치 골프클럽에서 열렸습니다. 달라스 해리하인스와 로얄라인 교차로 등의 교통 표지판에 한글이 표기됐습니다. 달라스 교회협의회가 주최한 이천이십삼 년 신년 하례회가 십오일 오후 여섯 시 삼십 분 달라스 드림교회에서 열렸습니다. 지난해 디에프더블유 지역에서 백만 달러 이상의 주택 거래율이 이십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텍사스 부동산 리서치 센터에 따르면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부터 이천이십이 년 시월까지 텍사스에서 백만 달러가 넘는 주택들의 거래율은 전년 동기간 대비 십칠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이 기간 총 만 삼천구백구십팔 차의 최고급 주택이 매매됐는데 총 거래액은 이백이십육억 달러에 달했습니다. 그중 디에프더블유 지역의 최고급 주택 거래 건수는 사천육백팔십구 건으로 가장 많았고 이는 일 년 전보다 이십삼 퍼센트 증가한 수준입니다. 또한 디에프더블유 지역의 최고급 주택 판매량은 어스틴 삼천오백육십사 채, 휴스턴 삼천오백이십칠 채, 샌안토니오 칠백칠십육 채를 앞질렀습니다. 미주 한인 이민 백이십 주년을 기념하는 미주 한인의 날 달라스 기념식이 지난 십사일 토요일 오전 열한 시 캐롤턴 카이오리 리치 골프클럽에서 열렸습니다. 미주 한인의 날은 매년 일월 십삼일로 이민 선조들의 정신을 기리고 미국 사회에 대한 기여와 한미 간의 우호 증진을 위해 천구백삼 년 이날 하와이로 이민한 첫 도착일을 기점으로 연방의회가 지난 이천오 년 법률로서 제정한 공식 기념일입니다. 달라스 한인회 유성주 회장은 개회사를 전했으며 주 달라스 영사출장소 김명준 소장에 의한 윤석열 대통령 축사가 전해졌습니다. 미주 한인의 날 달라스 기념식에는 각 한인 단체 및 동포들과 주류 정치인들 약 이백여 명이 모여 축하했습니다. 달라스 해리하인스와 로얄레인 교차로 교통 표지판에 한글이 표기됐습니다. 한글 지명이 들어간 새 도로 표지판을 설치하는 행사가 지난 십삼 일 금요일 정오 영동회관 앞 주차장에서 열렸습니다. 앞서 달라스시는 해리하인스와 로얄레인이 만나는 지점에서 루나 레인까지의 직선도로 약 이 점 오 마일 구간에 한국어로 표기된 새로운 교통 표지판을 설치하기로 결정한 바 있습니다. 이날 행사는 달라스시가 주최했으며 달라스 한인 상공회의소가 주관했습니다. 새 도로판은 로열 레인, 해리하인스 블루버드 및 뉴커크 스트리트에 설치됐으며 영어와 한국어로 거리 이름이 표시됐습니다.
달라스 교회협의회가 주최한 이천이십삼 년 신년 하례회가 십오일 오후 여섯 시 삼십 분 달라스 드림교회에서 열렸습니다. 달라스 교회협의회 회장 박상주 목사는 너희가 서로 짐을 지라라는 설교를 통해 달라스 교회들의 연합과 지역 한인사회의 연합을 당부했습니다. 올해 신년 하례식 예배에선 달라스 교회협의회 증경회장 기영렬 목사와 달라스 목사회 증경회장 안현 목사, 십이 년간 달라스 교회협의회 회계를 담당했던 김주교 장로에게 감사패가 수여됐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달라스 교회협의회 및 목사회 회원 목회자들과 달라스 한인회, 민주평통 달라스 협의회, 캐롤턴 성영준 시의원, 코펠 전영주 시의원, 디케이미디어그룹 김민정 사장 등 팔십여 명이 참석해 예배와 친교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단신 뉴스입니다. 서울중앙지검이 위례 대장동 개발비리 의혹의 정점으로 지목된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에게 소환을 통보했습니다. 아랍에미리트가 한국에 대규모 투자를 결정했습니다. 중국이 위드 코로나 전환 이후 최근까지 약 일 개월간 코로나십구로 사망한 인원이 약 육만 명으로 집계됐다고 밝혔습니다. 한국인 두 명 등 칠십이 명이 탄 항공기가 십오일 네팔 중부 포카라에서 추락, 탑승자 중 쉰여섯 명 이상이 사망했습니다. 지금까지 일월 십육일 월요일 달코라 뉴스 최은준이었습니다.